안녕하세요, 파란멍멍입니다. 자, 오늘의 작업 차량 더뉴 K nine 맞나? 더뉴 K nine 맞죠? <laughs> 자, 이쁘게 바뀌었다는 바로 그 차. 지금 색상도 예전에 그 블루 색상을 살짝 띈, 어, 그 색상 차량이 또 들어왔어요. 실내는 어, 브라운 시트. 잠깐 실내를 타보면은 아우, 역시 역시 고급스럽게 잘 만든 차예요. 어, 일전에도 제가 한번 말을 했었을 것 같은데 이게 기아 마크가 아니라 어, 제네시스처럼 별도 독립 브랜드 마크로 나왔으면은 어우, 정말 많이 팔렸을 차량입니다. k9 아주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오디오는 예, 두 가지 옵션이 있죠. 크렐 옵션이랑 그 렉시콘 옵션. 아무것도 선택을 안 하면은 크렐 옵션, 오디오 사양을 선택을 하면은 렉시콘 옵션이 들어갑니다. 아, 이건 좀 살짝 그 사양이 밑에 등급인가 봐요. 스웨이드가 아니네요. 그 전에 들어왔던 많은 차량들은 스웨이드가 대부분이었는데 요거는 일반. 이전부터 저희 리얼매직사운드의 아주 어, 골수팬입니다. 골수팬. 어, 진짜 오래된 단골분이세요. 음, 정말 많이 친해져 갖고 이제는 뭐 술도 뭐 같이 하고 그러는데, 자, 정말 오랜만에 차량을 바꿨습니다. 이전 차량에는 투싼, 음, 투싼의 오디오 차량, 오디오를 이제 독립형 시스템을 구축을 하셨었습니다. 자, 소니 지에스 나인에 그 다음에 그 포칼, 이 별도 독립형 앰프, 그리고 프로세서는 모스코니를 사용하고 있었고 이 서브우퍼까지. 그런데 지금 시스템이 교체가 들어갑니다. 아, 프론트 이제 스피커는 유토피아 M, 요 식스 더블유엠이랑 티비엠을 사용하고 있으셨어요. 어. 근데 이번에 이제 시스템 변경에 들어가요. k9 같은 경우 이제 투싼이랑은 완전 다르죠. 투싼 같은 경우는 오디오 옵션이 없었기 때문에 독립형 시스템을 구축을 해도 원활한 구동이 다 가능했었는데, 이 요즘에 나오는 신형차들, 어, 이 케이 나인도 마찬가지고 순정 앰프 라인이 들어가 있는 시스템은 이제 소니 지에스 나인처럼, 어, 외부 독립형 헤드 유닛을 달기가 참 장착을 강제로 하면 하겠는데 이제 디자인 작업 필요하거나 아니면 안에를 뭘 부시던가 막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지양을 하고, 근데 지양을 해도 이제 별도로 복구할 수 있는, 아, 복구가 아니라 이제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요즘에 또 있죠. 순정 앰프 차량들은 깔끔한 디지털 신호인 에스피디아이에프 광신호를 그대로 받았을 수 있는 요런 액세서리들이 나와요. 이제 얘는 사운드 힐러, 무스이 같은 경우는 큐원, 요런 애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광신호를 바로 직접 사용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별도의 이십사 비트 초고음질 음원을 듣지 않으실 거라고 그러면은, 어, 무관하게 그냥 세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적용될 디에스피 앰프는 예, 헬릭스 브이십이. 이 크렐 옵션의 십이 채널을 디에스피 앰프, 십이 채널 디에스피 앰프를 사용했을 때는 전체를 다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되셨고요. 자, 미드레인지는 예, 하나가 더 추가가 됐어요. 유토피아 삼 더블유 공이오일. 아, 아주 비싸고 멋들어진 녀석이죠.
유토피아 삼 점 오 더블유엠으로 깔맞춤을 원하셨었는데 아쉽게도 이 k9 mid-range에는 이 구경 사이즈 크기 때문에 안에 장착이 불가합니다. 예, 그래서 대용품으로 가격은 더 비싸고 더 좋은 삼 더블유 공이오일 mid-range를 채택을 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멀티 방식입니다. 다 케이나인은 렉시콘이든 크렐이든 이 트위터 따로, mid-range 따로, midwoofer 따로 구동되는 멀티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 트위터를 여기다 달 수가 없겠죠. 티비엠 트위터는 예, 여기 대시보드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 라인 작업을 따로 별도로 해줄 예정이에요. 그리고 서브우퍼도 구동이 되고 있었지만은 원래 케이나인의 서브우퍼가 있습니다. 크렐 옵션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전에 듣던 이런 강력한 별도 독립형 서브우퍼를 들으신 분들은 순정 우퍼로는 절대 만족을 못하세요. 어. 그래서 요 우퍼와 서브우퍼 앰프는 예, 다시 이전 장착을 하게 되었어요. 자, 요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이전에 들었을 때보다도 더 좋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유닛도 업그레이드가 됐고 지금 일체형 디에스피 앰프 시스템 중에서는 아주 최고봉이 아닌가 하는 등급이죠. 지금 들어가는 유닛들이. 아, 그전에랑은 차이가 많이 날 겁니다. 독립형 시스템을 계속 가져가면은 좋겠지만은 요즘 나오는 신차들이 다들 이렇게 바뀌어서 나오기 때문에 예, 그게 힘들어요. 그래서 이번에 저 일체형 앰프로 바꾸고 나면 그 다음 차로 옮길 때도 예, 더 이상은 뭐 중복 투자나 유닛 교체 없이 아마 웬만한 차량들은 다 이전이 가능하니까 음, 아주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우, 케이나인은 근데 확실히 어우, 잘 만든 차입니다. 정말 잘 만든 차예요. 작업은 오디오 작업뿐만이 아니라 자, 펜더 쪽 하이엔드 방음이랑 그 다음에 ppf필름, 그 다음에 지금 완전 신차기 때문에 예, 윈도우 틴팅도 해야 돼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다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예약을 잡고 들어온 것도 아니고 시간은 많으니까 시간 될 때 해달라고. 그래서 거의 예상으로는 한 일주일 정도 지금 저희 매장에 묵을 예정이에요. 예상으로는 더 빨리 끝날 수도 있고요. 어, 영상을 좀 두 개로 나눠 드릴 생각인데, 어, 오디오 작업을 일단 먼저 하고 중간에 텀이 났을 때 선, 윈도우 틴팅을 하고 그 다음에 방음이랑 피피에프까지 진행하고 마지막 단계에 이제 최종 출고 직전에 이제 정밀 사운드 세팅을 포함해서 오디오까지 딱 완성을 하고 나갈 예정입니다. 아우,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 k9 오너분들은 아주 참고가 많이 되실 거예요. 케이나인에 들어갈 수 있는 최고급 라인 강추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빨리 작업을 저희는 시작을 해 봐야 되는데 너 뭐하니?
시작하시죠. 작업 시작해야 되는데 지차, 너 니 차, 너 지금? 응?
저도 좋은 음악을 듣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럼 빨리 안 들어가고 여유 있으니까 천천히 들어가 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자, k nine 차량 스피커 어, 작업부터 먼저 하고 있어요. 지금 midwoofer 식스 더블유엠은 예, 아대를 고정한 다음에 이제 본체에다가 이제 장착이 될 거고, 자, 문제는 미드레인지입니다. 자, 유토피아 미드레인지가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들어가지 않아요. 왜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참 브라켓 비정상적이죠. 이걸 모가대로 짠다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이미 사이즈도 이 크렐 그 순정 미드레인지가 워낙에 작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반대편, 반대편에 이제 k nine 같은 경우 미드레인지만 조명이 들어가 있어요. 야, 이 조명 모듈이에요. 뭐가 이렇게 커. <laughs> 예, 조명 모듈이에요. 여기도 이제 각도가 희한하게 돼 있죠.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뚫린 공간, 뚫린 공간에 이렇게 반대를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 이제 바로 미드레인지를 고정하는 방법도 있는데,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조명을 사용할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차주분하고 상의를 한 결과 차주분은 조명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냥 살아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셔갖고 일단은 이 브라켓 판만 살짝 무너뜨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그냥 고정이 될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제 테이핑 작업을 하고 이제 스포, 스폰지 전용 이제 스피커 테이프가 있거든요. 이제 잡소리가 나면 안 되니까 이 테이핑 작업을 먼저 하고 이 비정상적인 브라켓을 따로 개조를 해갖고 고정을 하는 방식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이 많아요. 음, 왜 구조를 이렇게 해놨을까? 참 조명 방식을 채택을 한 건 좋은데, 음, 뭐라고 그럴까, 살짝? 살짝 아직은 미흡합니다. 아, 이게 굳이 이렇게 커, 커야 될 필요가. <laughs> 예, 여하튼 그렇게 해서 지금 작업을 진행하게 될 거예요. 음, 일이 바쁘게 생겼습니다 벌써. 자, 유토피아 삼 더블유 공이오일, 예, 이 미드레인지도 아우, 힘들게 힘들게 작업이 됐습니다. 밑에 판 이제 스피커를 보호해주기 위한 스폰지 라인을 이제 일일이 굴곡을 맞춰서 깔아준 다음에 스피커를 보호하기 위한 또 다른 테이핑도 이제 위아래로 다 해주고, 그리고 브라켓도 잘라서 개조를 했어요. 음, 요렇게. 자, 지금 멀티 배선을 뽑고 있어요. 잘생기지 못한 애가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어? 잘생긴 애가?
그럼요.
음. 지금 원래 순정 트위터는 이 도어 쪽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라인이 이쪽에서 빠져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유토피아 티비엠이 이 대시보드 라인으로 들어가니까는 이렇게 마감을 쳐갖고 따로 뽑아 놓은 상태고요. 조립은 지금 현재 되진 않을 겁니다. 지금 midwoofer 식스 더블유엠도 조립이 됐고, 이렇게 근데 문제는 도어 트림이랑 A 필러는 조립을 안 할 거예요. 지금 윈도우 틴팅 작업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최종적으로 마무리, 이제 세팅 들어가기 전에 조립이 들어가게 될 겁니다. 아주 바쁘게 바쁘게 일하고 있어요. 미드레인지도 간신히 장착을 하고, 다음 차가 지금 또 들어올 예정인데 어, 일단 앞쪽은 빨리빨리 끝내봐야 되겠습니다. 아주 편해 보이는군. 응? 자, 지금 헬릭스 디에스피 이제 배선 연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피엔피 라인에서 이제 요 라인이, 예, 뽑아져 나온 거고요. 예, 신호단과 출력단을 지금 결속을 하고 있어요. 아, 잘 어울리는데?
더워.
자, 트렁크 쪽 작업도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가요. 네, 헬릭스 디에스피는 가운데 라인을 깔끔하게 오려갖고 순정처럼. 자, 포칼 에프피엑스 천 와트급 이제 앰프는 밑에, 이제 우퍼용 앰프죠, 요거는. 그 다음에 healer를 통해서 이제 광출력 라인을 뽑아서 지금 현재 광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순정처럼 깔끔하게 작업이 되죠. 어, 완전 깔끔해. 순정 같아, 순정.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또 대기를 타야 돼요. 내일 이제 윈도우 틴팅, 그 다음에 뭐 피피에프도 있고, 그 다음 하이엔드 휀다 방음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디오는 여기서 스톱이 될 겁니다. 이제 트렁크 이 작업을 끝으로. 지금 티비엠 트위터도 장착이 안 돼요, 윈도우 틴팅 때문에. 그래서 무한 대기, 마지막에 다시 오디오 작업을 뵙겠네요. 예, 중간중간 또 소식을 전해드리고, 예, 오늘은 여기서 끝! 일하고 하는데 일하고 있네. 자, 트렁크 쪽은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어요. 어, 커버까지 덮어놓으니까는 완전 순정 같죠. 어, 깔끔합니다. 이제 서브우퍼만 올리면 되고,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어, 그 전에 투싼 알브이 차량에 맞게끔 서브우퍼가 짜져 있다 보니까 승용차용이랑은 약간 반대 방향인 각도가, 저 시트의 빗각 있죠? 예, 그게 반대 방향인 게 살짝 아쉬워요. 근데 뭐 트렁크 닫으면 안 보이니까 <laughs> 사용하시던 거 그대로 사용하셔야겠죠. 굳이 다른 돈 필요 없이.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 배선 라인도 꼼꼼하게 다 깔고 있습니다. 순정 라인처럼. 음. 아, 형 이제 가도 돼?
아, 오후에 차고 주고.
오후에? 혼자 할 수 있잖아.
자, 이제 하이엔드 휀다 방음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K nine 차주분의 경우는 과거 단골이신 만큼 과거부터 계속 저희한테 작업을 의뢰해 주셨어요. 워낙 차량을 완벽하게 만들어서 타시는 분이기 때문에 뭐 오디오 부분, 뭐 썬팅, 그리고 방음 부분까지 함께 의뢰해 주셨습니다. 과거에 오래된 단골이시기 때문에 과거에 이제 뭐 전체 풀 방음부터 그 다음에 뭐 도어 하이엔드 방음, 휀다 방음 다 겪어본 분이신데요. 여러 가지 작업을 해보신 분이라 효과성을 제대로 알고 계신 분이세요. 그래서 이번 음, 케이 나인은 전체 풀 방음이 아닌 가장 효과가 좋은 하이엔드 휀다 방음부터 우선 작업을 해보시고, 그래도 케이 나인인데 국산차 중에서는 그래도 어, 기함급으로 불리는 케이 나인이기 때문에 어, 하이엔드 도어 방음은 나중에 작업을 진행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일단 이 케이 나인이 어느 정도 조용한지 좀 느껴보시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아예 하이엔드 휀다 방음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아, 오늘 작업은 또 굉장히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파란멍멍 대장님이 어, 출장을 가셨기 때문에 저 혼자 작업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인데요. 아, 일단 오후에도 작업이 있기 때문에 시간을 지체하지 않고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은 작업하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케이 나인의 휀더 커버를 탈거해 왔습니다. 어, 역시 차량이 엄청나게 큰 만큼 휀더 커버도 굉장히 큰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어요. 와, 씨, 너무 커, 너무 커. 뭐 일반적으로 승용차들보다는 이제 에스유브이 차량이 이런 큼지막한 휀더 커버를 가지고 있는데, 기함이라 그런가 이제 휀더 안쪽 면까지 이렇게 거대하게 커버로 이제 마감을 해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아쉬운 거는 역시 케이 나인이라도 이렇게 보시면 큼지막한 휀더 커버 부분에 뭐 흡음자재는 전혀 붙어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주행 시 큼지막한 이제 바퀴에서 나오는 이제 각종 소음들이 실내로 굉장히 많이 유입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탁월한 선택을 하신 거죠, 방음을 하신다는 건. 또 보면은 이렇게, 어, 리어 휀더 커버의 경우에는 이렇게 일반적인 흡음재, 보통 오디오 작업에서 패키지 작업에 많이 사용되는 흡음재죠. 네, 신슐레이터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굉장히 얇, 얇고 뭐 좁은 공간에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큰 방음 효과를 기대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들은 지금 부직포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 흡음재를 탈거한 후에 여기에 어, 견고한 융착을 위해 본드 시공, 본딩 시공을 진행한 후 이제 방음재를 작업하게 될 겁니다. 아, 그럼 지금 본딩 시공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하이엔드 방음을 작업하던 도중에 어떻게 작업이 이루어지는지 간략하게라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다시 영상을 찍어보게 됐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케이 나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휀더 커버가 부직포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음재가 견고하게 융착되기가 약간 힘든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본딩 시공을 하고 방음 시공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뭐 방음 시공하면 이제 많이들 문의 주시는 부분들이 다른 뭐 풀방음 뭐 이런 거 했을 때보다 굉장히 가격대가 높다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좀 놀라시는 분들도 많고, 기존에 이제 방음 해보셨던 분들도 상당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비싼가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저희가 하는 방음 시공 같은 경우에 이제 자재부터가 틀립니다. 우선 뭐 일반적으로 많이 이제 시공하시는 방음의 경우 방진제라 그러죠. 이렇게 뷰틸이랑 알루미늄 시트로 이루어진 요 자재를 일 차적으로 시공하고, 그 위에 기존에 붙어있던 순정에 붙어있던 것과 같은 신슐레이터를 시공함으로써 방음 시공을 진행하게 됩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에 기본적인 방음 시공이기 때문에 뭐 놀라울 정도의 효과를 기대하기 힘드세요. 대부분 이제 풀방음이랑 같이 진행하시면서 이제 어, 전체적으로 조용하다 보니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 같은 경우 이제 하이엔드 휀다 방음의 경우에는 이렇게 일 차적으로 포칼 반매트로 시공을 진행하게 됩니다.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포칼 반매트 같은 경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삼중으로 돼 있으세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방진제 바르고 이제 흡음재 바르는 게 요거 한 장으로 다 이제 마무리되게 됩니다. 좀 다른 거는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런 일반 신슐레이터보다는 흡음층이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요런 일반 방음하는 것보다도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일 차 이 프리미엄 휀다 방음만 하셔도. 그런데 간혹 이제 좀 놀라울 정도의 방음 효과를 좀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또 그런 분들이 또 문의를 해주시고 그러셔가지고 어떻게 하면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도어 방음에 사용되는 최고급 흡음재를 사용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일 차 프리미엄 방음 위에 사일런트 코트 최고급 흡음재가 한 번 더 올라가게 되세요. 그래서 기, 기본적으로 이 프리미엄 일 차 프리미엄 방음이 소음을 어느 정도 억제시켜주고 이제 흡수해 준 다음에 나머지, 나머지 소음들을 최고급 흡음재로 한 번 더 잡아줌으로써 상상 이상의 효과를 얻어낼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어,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혼자 작업하기 때문에 이제 또 시간도 부족하고 그래서 바로 또 작업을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자, 윈도우 틴팅도 다 됐습니다. 아, 사용된 필름은 어, 틴트어카, 제일 어두운 거. 와, 이렇게 어두운 걸 하다니. 야간에 뭐가 보일래나요? 아무리 좋은 필름을 해도 야, 오 퍼센트에 전면 삼십 몇 프로? 아유, 어둡습니다. 제가 볼 때는. 자, 도어 트림도 이제 나머지 다 조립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티비엠 트위터도 예, 정위치에 자리를 잡아서, 어, 각도를 잡아서 자리를 잡아드렸어요. 아유, 간신히 들어갑니다. 이 챔버가 원래 구형 챔버였었는데 구형 챔버는 너무 두꺼워서 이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신형 챔버로 교체를 했어요. 그래서 요 끝자락에 저스트하게 들어가요. 저스트하게. 그리고 블랙박스 배선 라인도 지금 연결을 하고 있고요. 아직은 이제 피피에프도 해야 됩니다. 피피에프까지 끝 마치고 이제 세팅을 들어갈 차례예요. 오늘 내로 완성이 돼야 될 텐데 바쁩니다. 바빠.
자, 작업장을 옮겨서 어, 지금 피피에프랑 가죽 코팅을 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약재가 묻으면 안 되는 곳에 이제 마스킹을 진행하고, 실내에서는 이제 가죽 코팅이 진행되는 동안 음, 저는 이제 ppf 작업을 해야 돼요. 바빠요. 어우. 자, 가죽 코팅은 기온코츠. 아, 이거 맞지? 어, 레더실드. 작업하기가 까다로운 그런 가죽 코팅이라고 그러네요. 어, 할 일 엄청 많아 보이는데. 자, 가죽 코팅은 진짜 필수입니다. 필수. 저도 하고 다니지만은 아주 편해요. 관리하기가 엄청 편하고, 그 다음에 때 이온 물질로부터 아주 보호를 잘해주고, 근데 제대로 된 약재로 제대로 된 시공을 받아야지 가능한 거예요. 뭐 시중에 돌아다니는 그냥 막 바르고 그냥 지나쳐 버리는 그 그렇게 보호력이 없습니다. 음. 자, 일단 요거는 작업을 맡겨두고 저는 빨리 ppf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할 일이 너무 많네. 자, 드디어 어우, 중간에 촬영을 못 해드렸어요. 너무 바빠갖고. 음. 윈도우 틴팅이랑 예, ppf 생활보호 패키지를 포함한 보닛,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사이드 미러 이렇게 다 시공을 해드렸어요. 아, 그 다음에 B pillar. 자, 하이 글로시 된 부분, 이 B pillar, C pillar 민감해 하시는 분들 많죠. 장기스가 엄청 많이 가요. 요게 은근히 갑니다. 근데 요거 ppf 해놓으면은 그냥 막 건드려도 돼요. 그 다음 door cup, door edge, 예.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와, 커팅 라인 죽이죠? 그죠? 깔끔하죠? 그리고 본닛. 와, 본닛이 정말 잘 나왔습니다. 지금 살짝살짝 보이는 물 몽울은, 물 몽울은 며칠 후면은 다 없어지니까는 그대로 놔두시면 돼요. 먼지 한 톨 안 들어가게 정말 잘 나왔어요, 보닛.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또 당연히 해드렸고요. 깔끔합니다. 깔끔해. 자, 사이드 미러. 자, 이제는 여기 라인, 그러니까 ppf 윈도우 썬팅, 그 다음에 가죽 코팅까지 싹 다 다 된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타질 못하고 있어요. 방음해야 되는데 <laughs> 휀다 방음을 해야 되는데 지금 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경화되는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음, 일단은 이 상태로 한 세네 시간, 그래서 이따 밤늦게까지 작업이 이루어질 예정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 오디오, 결론적인 요 오디오 세팅은 어, 내일 아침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아, 너무 바쁘네요. 지금 다른 차가 한 대가 더 들어왔으니까는 예, 그거 끝내고 하면은 아마 휀다 방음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어우, 지친다. 자, 드디어 휀다 방음도 예, 마무리가 돼가고 있어요. 와, 케이나인이 진짜 휀다 크기가 어마어마하네요. 야, 웬만한 수입차 알브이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진짜 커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 저 순정일 너무 무거워요. 세상에. 단조 방식이 아니라 주조인 것 같아요. 어우, 이건 무게가 무게가 어떻게 에스유브이 이십일 인치, 이십이 인치보다도 무겁지? <laughs> 어우, 연비 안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휠 타이어 조립을 하고 이제 마지막 드디어 이제 사운드 세팅에 들어갈 차례예요. 이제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음. 자, 그러면 세팅은 예정드린 대로 내일 마무리하기로 하고, 이제 이 하이엔드 휀다 방음을 끝으로 모든 작업은, 어, install은 마무리가 됐어요. 빨리빨리 조립하고 퇴근해 봐야 되겠습니다. 아유, 내일 뵐게요.